여름 내 넘쳐나던 피서객들이 떠난 바닷가는 왠지 쓸쓸할 것 같은데요. 과연 그럴까요? 가을철 바닷가에는요, 가을 낚시를 즐기려는 사람들도 붐빈다고 합니다. 싱싱한 가을 별미, 가을 낚시 즐기러 떠나보시죠.
바다에서 즐기는 특별한 즐거움 뭐냐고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이 떨리는 손맛 보이십니까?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손맛을 시작으로 온몸이 찌릿찌릿해지는 바로 바다낚시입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산으로, 고기를 잡으려면 어디로? 바로 바다로 가야겠죠? 요맘때 한창 짜릿한 손맛 느끼게 해준다는 가을 바다 낚시. 월척의 기쁨 낚으러 지금 출발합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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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조수도 잡고요, 참치도 잡아야 하는데 제가 사실 바다낚시의 왕초보 신생아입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을 아, 제가 받을 분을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낚시 경력 십 년의 베테랑 장창섭 조사님.
자, 이 바다낚시가 만만치 않습니다. 챙겨야 될 장비가 많은데요. 선생님, 어떤 장비들을 좀 챙겨야 될까요?
네. 아, 일단은 고기를 잡으려면 밑밥이 필요하고요.
네.
미끼도 필요하고 바늘도 필요하고.
어, 바늘도.
낚시하는 장소와 어종에 따라 종류가 달라지는 낚시용품. 사전에 꼼꼼히 살펴봐야 하는데요. 초보자라면 낚시용품점에서 미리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김치 속이라도 만드냐고요? 아니죠. 밑밥을 준비하는데요. 크릴에 옥수수와 빵가루 등이 들어간 파우더를 넣어 골고루 비벼주면 준비 끝!
자, 이렇게 해서 낚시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네.
선생님, 바로 이제 낚시를 하러 가면 되는 겁니까?
바다로. 네, 가면 됩니다.
바로 바다로 떠나 보겠습니다. 선생님, 출발!
고.
도착한 곳은 안목해변 인근의 강릉항인데요. 손맛 즐기려는 부지런한 낚시꾼들이 즐겨 찾는 명소 중의 명소죠. 날씨까지 쾌청하니 시작도 하기 전에 기분만큼은 일단 최고!
그러면 이제 바로 뭐 낚싯대를 물속으로 들이밀어 볼까요?
아, 넣기 전에 알아야 될 것.
네.
주의사항도 있고 바다에 오면은 어, 안전이랑 직결이 됩니다.
네.
일단 손에 들고 계신 거 있죠?
네, 저한테 이걸 주셨습니다.
뭘까요? 네.
어, 이거 딱
제가 입고 있는 건 조금 틀리지만 같은 구명복입니다.
도시락 가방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여기 구명조끼입니까?
네.
바다 낚시의 기본 중의 기본, 바로 구명조끼인데요. 갑자기 몰아치는 파도에 대비해 소홀히 해선 안 되겠죠. 아무래도 물가다 보니까 미끄러져 넘어지기 다반사인데요. 슬리퍼 곤란하죠. 미끄러지지 않도록 등산화나 운동화를 착용해야 한다고요.
조끼 입으시고 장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미끼, 밑밥, 이제 고기 잡으려면 밑밥을 쳐야 돼요.
입고, 네. 아, 밑밥 던져놓고, 아, 옵니다.
옵니다, 고기가. 잡으면 됩니다.
잡으면 됩니다.
투척을 하고 난 다음에 고기가 입질을 하면은 손에 느낌이 옵니다.
느낌이.
아무나 알 수 있어요. 남녀노소 누구나.
아하.
투둑투둑.
투둑투둑.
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투둑투둑.
느낌이 옵니다. 아, 그럼 아, 이거구나. 왔어 하고 들면 됩니다. 그냥.
바로.
네.
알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볼까요? 낚싯대에 줄과 바늘, 찌와 추를 연결한 다음 준비한 밑밥을 바다에 던지고 이제 낚싯대만 들이우면 오케이. 그런 다음 살살, 아기 달래듯 살살 위아래로 흔들어만 주면 입질이 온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온다던 입질은 오지 않고 이거 왠지 슬픈 예감만 찾아왔는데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다시 또 기다려봐도 감감무소식. 이러다 오늘 촬영 바다가 아니라 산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
아, 이 낚시가 이 참, 아, 이 인내와의 싸움이긴 합니다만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조사님한테 속았어요, 속았어요.
그런데 이때
오, 왔습니다. 어, 왔어요, 왔어.
왔어요?
어, 크진 않은데 한 마리 왔어.
왔어요?
예, 예. 어.
남들에겐 잘만 잡히는 고기들.
야.
오호호호호호.
어, 어, 크진 않아요.
오! 선생님 뭐예요?
뱅어돔 새끼네요.
뱅어돔, 뱅어돔, 뱅어돔 새끼.
<laughs> 어, 이뻐요.
아,
마음 급한 이승현 리포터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요. 낚싯대를 맞바꾼 채 다시 도전합니다.
됐어.
글쎄, 과연 장비 탓이었을까요?
찌가 들어가면
남의 속도 모르는 야속한 고기들.
들어가, 그렇죠. 들어가, 들어가.
미끼만 낼름 먹곤 줄행랑을 쳤네요.
아, 아, 고얀 놈. 됐어.
그렇게 물고기 먹이주기만 하나 했더니 드디어 입질이 왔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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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귀로만 듣던 손맛을 직접 경험한 이승현 리포터.
잡았어요, 잡았어요. 내가 잡았어요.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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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이에요.
에게, 저기요. 호들갑 떨기엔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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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 <laughs> 와, 손맛을 제법 느꼈습니다.
네.
참 재미가 있는 이 바다 낚시인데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이곳에 계십니다만 주의사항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낚시를 하실 때는 항상 그 고기 잡다 보면은 너무 고기 집중을 해요.
네, 네.
재밌거든요. 두둑 손맛 보셨죠?
투둑, 투둑이에요, 투둑이에요.
네. 재밌죠? 그러니까 너무 그쪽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주위에 그 살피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너무 거기에만 빠지지 마시고 주위도 한번 돌아보고 바닥도 한번 보시고.
아,
올바르고 안전한 바다 낚시 팁. 방파제 구조물인 테트라포트는 늘 미끄럽고 위험합니다. 매년 인명사고나 추락사고가 끊이지 않죠. 아차 하는 순간 찾아오는 사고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면 테트라포트에서의 낚시 자제하셔야겠죠. 또한 일부 낚시꾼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 때문에 바다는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맑고 청명한 동해 바다를 계속해서 보고 싶으시다면 가져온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가는 에티켓 잊지 마세요.
어, 어느 지역에서나 자유롭게 낚시를 해도 되는 겁니까?
아, 그렇진 않아요.
낚시할 수 있는 구역이 있고 뭐, 하지 못하는 곳이 있어요.
네. 어, 어떻게 좀 나뉘어질까요?
아, 일단은 쉽게 설명하면은 강원도 강릉이기 때문에 군사지역이 있습니다. 군사지역에서는 안 돼요. 그리고 낚시 금지 구역을 정해놓은 곳이 있어요.
네.
가면 앞에 표말이 써 있습니다.
네.
낚시 금지 구역이라 거기서는 하시면 안 되고 그 외에 다른 곳 어디 곳이나 보시고 낚시인들이 낚시하고 있는 곳, 곧 할 수 있다는 곳이거든요.
네.
거기서 하시면 돼요. 네.
아, 군사 지역 일단은 주의하시고요.
네.
그리고 편말이 있다고 하니까요.
네.
꼭 편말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을 손맛 느끼러 바다를 찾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한 명, 여성 조사분인데요. 포스만 봐도 낚시 경력이 꽤나 돼 보이네요.
아, 우리 어머님께서, 여성 조사분께서 고기를 잡으셨습니다. 저기 한번 보시고요. 네. 야, 축하드립니다. 어떤 고기인지 아시겠어요?
아, 성돔 새끼요. 네, 네, 네.
감성도 새끼. 이 낚시하면 대부분 남성분들의 취미잖아요.
아, 네, 네.
어떻게 사실 이 낚시를 또 처음에 접하게 되셨나요?
아, 어, 남편한테 배우게 됐어요. 네. 남편이 연애할 때, 네, 돈이 없으니까 지렁이 한 마리 사다가 하루 종일, 예, 연애할 때 그렇게 배워서, 네, 재미를 제가 들리게 된 거죠.
네. <laughs> 네.
해가 뉘엿뉘엿 지는 이때 꼼짝도 않고 월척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뭔가 대단한 걸 낚은 분이 계십니다.
오, 도와주셨어요?
대체 뭘 낚았는지 궁금한데요.
잡아주세요.
어디 보자. 오, 한눈에 봐도 꽤나 크기가 나가는 감성돔이네요.
야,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이게 고진감래라고요.
예? 예.
드디어 어, 뭐 월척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가장 큰 고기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게요. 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손맛이 어떠셨어요?
좋았습니다. <laughs>
아, 사실 제가 오늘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해야 되는데요.
예.
제대로, 제대로 된 사이즈가 없었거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큰 고기를.
근데 저희가 이제 클럽 기준상 그 대상 어종이긴 한데 고기가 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미만은 저희가 이제 방생을 하게끔 되어져 있거든요.
네. 네.
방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이 귀한 감성돔을 잡았는데.
나중에 키워서, 예, 예. 나중에 크면은 이제 산란도 하고 이제 이 동해안에 새로운 또 자원이 되니까
예. 하, 잘 가.
아쉽지만 안녕.
아, 그래도 보기 좋습니다. 안녕. 바다 낚시가 참 어디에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바다를 찾으시는 거예요?
뭐 고기 잡는 재미도 있지만 또 나름대로 시간적 여유도 있고 뭐 바람 쐬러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더불어서 이제 뭐 개인적인 또 일을 하다 보니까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까 머리 식힐 겸, 네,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동해바다의 싱싱한 보물을 잡고 싶으시다면 어떻게? 바로 이렇게. 흰 파도에 포말이 일어 물고기가 출렁이는 바다에서 기분 전환, 활기충전 해보시면 어떨까요?
수맛보러 동해바다로 오세요!
가을철 동해바다에서는 감성돔을 비롯해서 고등어, 삼치, 학꽁치 등을 잡을 수 있는데요. 그 투둑투둑 느껴진다는 그 손맛이 정말 궁금합니다. 낚시 고수뿐 아니라 초보들도 쉽게 즐길 수 있다는 동해안 바다 낚시 직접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요?